사무엘하 6장 16절에서 23절 말씀. 여호와의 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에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서 뛰놀며 춤추는 것을 보고 심중에 그를 업신여기니라. 여호와의 궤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그것을 위하여 친 장막 가운데 그 준비한 자리에 그것을 두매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니라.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 드리기를 마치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모든 백성 곧 온 이스라엘 무리에게 남녀를 막론하고 떡 한 개와 고기 한 조각과 건포도떡 한 덩이씩 나누어 주매 모든 백성이 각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다윗이 자기의 가족에게 축복하러 돌아오매 사울의 딸 미갈이 나와서 다윗을 맞으며 이르되 이스라엘 왕이 오늘 어떻게 영화로우신지 방탕한 자가 염치 없이 자기의 몸을 드러내는 것처럼 오늘 그의 신복의 계집종의 눈앞에서 몸을 드러내셨도다 하니, 다윗이 미갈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니라. 그가 네 아버지와 그의 온 집을 버리시고 나를 택하사 나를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 주권자로 삼으셨으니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내가 이보다 더 낮아져서 스스로 천하게 보일지라도 네가 말한 바 계집종에게는 내가 높임을 받으리라 한지라. 그러므로 사울의 딸 미갈이 죽는 날까지 그에게 자식이 없으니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의 모든 걸음에 동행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심으로 주의 그 은혜가 날마다 경험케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모든 걸음에 동행하여 주셔서 그 주의 그 구름 기둥과 불 기둥 가운데 거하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의 넘어짐 또 우리의 깨어짐 속에서도 절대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우리를 그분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동행하여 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께서 멈추게 하셨을 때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가끔 어떤 분들의 간증을 듣거나 혹은 어떤 성도님들과 교제를 할 때면 자신의 삶에 대해서 나누어 주시면서 하나님께서 막으셨어, 또 하나님께서 멈추게 하셨어와 같은 말씀들을 하시는 이야기를 듣곤 합니다.
그런 말씀을 들을 때면 참 안타깝고 또 얼마나 힘드셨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사실 오늘 말씀의 배경이 그렇습니다. 다윗은 법궤를 수레에 실어서 예루살렘 성전으로 옮기려 했었습니다. 누가 시켜서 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은혜가 감사해서 너무 커서 했습니다. 그런데 어제 말씀에서 보셨지만 그 옮기는 길에 소들이 뛰어서 법궤가 땅에 떨어지게 되고 땅에 떨어지는 법궤를 잡으려 했던 웃사는 그 자리에서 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그 자리를 하나님께서 치셨다라는 의미로 베레스 웃사라고 이름을 지으면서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기려 했던 모든 일들을 다 멈추게 합니다. 그럼 왜 하나님께서는 멈추게 하셨을까요? 오늘은 우리 삶에 하나님께서 멈추게 하셨을 때 어떻게 그리고 무엇에 반응해야 되는지 잠시 묵상하고 우리 삶의 멈춰짐의 사건 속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귀한 섭리를 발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도전합니다. 하나님께서 멈추게 하셨을 때 우리 첫 번째는요, 17절입니다. 17절 말씀 함께 좀 읽어볼까요? 여호와의 궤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그것을 위하여 친 장막 가운데 그 준비한 자리에 그것을 두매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니라. 아멘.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기려 했던 다윗의 프로젝트가 어제 말씀에서 멈추게 되었지요. 사실 다윗의 입장에서 보면 참 쉽지 않은 상황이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윗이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기려 했던 것은 어찌 되었든 표면적으로는 다윗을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위한 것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법궤를 싣고 가던 수레가 날뛰면서 수레가 뚝 떨어지게 되고 그 자리에서 웃사가 죽으면서 이 모든 일들이 멈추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3개월이 지난 이후에 다윗은 이제 다시 법궤를 가지고 올라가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서 다윗은 하나님께서 웃사를 치신 것을 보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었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된 다윗이 어떻게 다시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올라갈 수 있는 그 시도를 다시 할 수 있게 되었을까요? 방금 읽었던 17절 말씀에서 다윗은 어제 말씀과 다르게 하나님의 언약궤를 다루고 있는 다른 모습으로 다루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는데, 17절 말씀 시작을 보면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제 말씀을 다들 기억하시겠지만 어제 말씀에서는 분명히 수레에 실어서 법궤를 옮겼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그대로, 이미 오래전에 말씀해 주신 그대로 어깨에 메고 법궤를 옮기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분명 멈추게 하셨는데 다윗은 어떻게 다시 어깨에 메고 시작할 수 있게 된 것일까요? 그리고 왜 어제와는 다른 방법으로 법궤를 옮기고 있는 걸까요? 다윗은 하나님께서 멈추게 하신 원인을 찾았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멈추게 하신 진짜 이유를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나누고 싶은 첫 번째, 하나님께서 멈추게 하셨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멈추게 하신 그 진짜 이유, 진짜 원인을 찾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멈추게 하신 하나님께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멈추게 하신 그 이유와 원인에 반응해야 됩니다. 혹 우리 믿음의 동역자들 가운데 지금 멈춰짐의 사건 가운데 계신 분들 계시다면 단순하게 빨리 해결해달라, 빨리 열어달라 라고 간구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왜 이 길을 막으셨냐고 원망하시는 것 아니라 그 원인을 온전히 주께 구하고 묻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물으셔야 합니다. 사실 말씀으로는 몇 절 차이가 나지 않지만 다윗이 그 원인을 찾는 데는요 3개월이나 걸렸습니다. 그리고 그 3개월 동안 오벳 에돔의 집에 법궤는 멈춰져 있었습니다. 그럼 3개월 전에 법궤가 땅에 떨어진 원인은 무엇이었습니까? 여러 가지 원인이 있었지만 가장 큰 원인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보이는 원인이고 또 하나는 보이지 않는 원인입니다. 보이는 원인은 너무 명확하지요. 어제 말씀에서 나누었지만 하나님께서는 레위지파, 특별히 고핫 자손의 그 어깨에 매서 법궤를 옮겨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들은 수레에 실어서 법궤를 옮겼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단순하게 이게 문제라면 굳이 3개월의 시간이 걸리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다시 고핫 자손 그 레위인들을 준비시켜서 그들의 어깨에 메고 옮기면 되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3개월이나 걸려서 해결하고 있다면 진짜 원인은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이 진짜 원인이었던 겁니다. 보이는 것이 진짜 문제였다면 순식간에 해결할 수 있지만 3개월이 걸린 것은 보이지 않는 진짜 원인이 있었던 겁니다. 어제 말씀에서도 우리가 나누었지만 법궤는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빼앗겼다가 돌아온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빼앗긴 법궤가 블레셋에 있는 동안에 다곤 신전에 목이 부러지고 악종과 독종이 그 블레셋에 덮어지면서 그들을 괴롭히는 일이 있었고, 블레셋 사람들은 점쟁이를 불러서 어떻게 하면 될까라고 했을 때 젖되지 아니한 암소 두 마리에 수레를 지어서 법궤를 돌려보낼 때 암소 두 마리가 벧세메스로 가면 우리에게 내린 그 독종과 악종이 하나님 때문이고, 그렇지 않고 이 암소 두 마리가 수레에 실린 것을 들고 자기 집으로 갔다면 우리의 악종과 독종은 우연히 생긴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근데 결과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암소 두 마리가 끌고 가는 수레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벧세메스로 곧장 갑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수레에 실려온 법궤를 보자 너무 기뻐서 그 두 마리 소를 잡아서 번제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 법궤는 완전히 잊혀졌다가 20년 만에 등장해서 블레셋에서 돌아왔던 그 모습과 동일한 모습으로 지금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동일한 모습이요. 수레에 실려왔던 그 법궤가 수레에 실려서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조금 전에 나눴던 그 보이는 문제는 무엇이었습니까? 레위인이 아닌 수레에 옮겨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럼 보이지 않는 진짜 문제는 무엇이었을까요? 3개월이나 걸려서 해결해내는 진짜 원인은 무엇이었겠습니까? 이들이 세상의 방법을 따라 한 것입니다. 구별해야 될 하나님의 백성들이, 거룩함으로 살아가야 될 하나님의 백성들이 말씀이 있고 진리가 있고 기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방법을 포기하고 세상의 방법을 따라간 것입니다. 그래서 동일한 사건이 기록된 역대상 15장 말씀을 보면 다윗은 단순하게 레위 사람만을 준비시켰을 뿐만 아니라 그 3개월 동안 레위 사람들에게 몸을 성결하게 하라고 말씀을 명령을 내리고 몸을 거룩하게 하라고 명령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하나님께서 멈추게 하신 이 사건을 단순하게 소로 나누던 것을 레위 사람으로 나누게 해서 해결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진짜 원인을 찾아서 해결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3개월 동안요. 하나님께서 멈추게 하셨을 때 진짜 원인을 아는 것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진짜 원인을 알아야 진짜 반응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인과 아벨의 사건에서 가인은 원인을 아벨에게 두었습니다. 그런데 원인은 아벨이 아니라 바로 가인 자신이었죠. 사도행전 7장에 보면요, 헬라파와 히브리파가 갈등의 문제가 생기죠. 문제는 음식을 나누어 주는 문제였지만 진짜 갈등의 문제는 교회와 성도가 사명에 온전하게 반응하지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일곱 집사를 뽑은 이후에 사도들은 다시 말씀 전하는 일에 집중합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형제 여러분, 하나님께서 멈추게 하신다면 그 멈추게 하신 진짜 원인을 찾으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불린 다윗이 하루 이틀이 아니라 왜 3개월이나 걸렸을까요? 왜 멈췄을까요? 찾고 찾고 엎드리고 구했기 때문입니다. 도전하기는 우리 삶에 하나님께서 멈추게 하셨을 때 단순하게 눈에 보이는 그 문제라고 그것만 해결한다면 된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원인을 찾기 위하여 엎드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나누고 싶은 두 번째, 하나님께서 멈추게 하실 때, 오늘 본문 중에요, 우리 21절 말씀 함께 좀 읽어보죠. 21절입니다. 다윗이 미갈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니라. 그가 내 아버지와 그의 온 집을 버리셨고 나를 택하사 나를 여호와 백성 이스라엘 주권자로 삼으셨으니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아멘. 다윗은 법궤를 예루살렘에 가지고 들어오면서 기쁨으로 춤추며 따라갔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아내인 미갈이 그 모습을 보면서 왕이 어떻게 그런 춤을 출 수 있느냐며 비웃습니다. 비난합니다. 왕이 사람들 앞에서 그러면 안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 미갈은 더 이상 생명을 생산하지 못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으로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미갈에게서 생명이 시작되는 것을 멈추게 하셨고 또 다윗과의 관계에서도 멈추게 하셨습니다. 미갈에게 이런 일이 생기게 된 원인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조금 전에 읽었던 21절 말씀은 미갈이 다윗을 비난하자 다윗이 미갈에게 한 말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이 한 말에는 반복되는 구절이 있는데요, 바로 여호와 앞에서라고 하는 말입니다. 내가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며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논 거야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반면 미갈이 다윗을 비난하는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어떻게 왕이 백성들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그 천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느냐라는 것이었습니다. 내가 누구 앞에 서 있는지가 완전히 달랐습니다. 내가 누구를 중심으로 하고 있는지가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런데 가장 큰 차이가 하나 더 있는데 바로 은혜였습니다. 21절에서 다윗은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사 나를 주권자로 삼으셨으니 내가 어떻게 여호와 앞에서 뛰어놀지 않을 수 있겠느냐라고 말합니다. 그 은혜가 느껴지시는지요? 그 감사의 크기가 느껴지시는지요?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은혜가 있습니까? 그런데 미갈은 달랐습니다. 미갈은 은혜를 상실했고 은혜를 잃어버렸습니다. 사무엘하 3장 말씀을 보시면 미갈은 한순간에 다른 남자의 아내가 되어 있었습니다. 사울이 다윗이 자기 딸 미갈을 다윗의 아내로 주었지만 다윗에게 화가 난 사울이 중간에 미갈을 빼앗아서 다른 남자에게 주었습니다.
간단한 이야기처럼 보이지만 미갈의 입장에서는 얼마나 그 가정과 그 상황이 수치스럽겠습니까? 그런데 사무엘하 5장에서 다윗은 미갈을 다시 찾아서 미갈의 모든 것을 다 회복시켜 줍니다. 그래서 미갈은 다윗 때문에 다시 왕비로 살게 되었습니다. 조금만 미갈이 생각해 본다면 사울의 가족 중에서 자신이 유일하게 살아남아 있는 자임을 깨닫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또한 다윗의 자기를 향한 사랑과 자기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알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미갈은 그 은혜를 상실했고 은혜를 잃어버린 채 말하고 은혜를 잃어버린 채 행동하고 은혜를 상실한 채 반응했습니다. 그리고 그 삶이 멈춰지게 됩니다. 그럼 미갈의 삶이 왜 멈추게 된 것이겠습니까? 은혜의 상실 때문이지요. 은혜의 망각 때문입니다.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것이 합당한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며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죄송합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동지 여러분, 우리 삶에 은혜를 상실하는 순간, 은혜를 망각하는 순간, 우리 삶에 다른 그 무엇이 아무리 풍성하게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멈추게 하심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주께서 나에게 주신 은혜를 기억하셔야 되고 주께서 나에게 부어주신 은혜만을 붙드셔야 됩니다. 우리는 아무도 당연하게 은혜를 누릴 만한 합당한 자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 시간 이렇게 좀 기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멈추게 하셨을 때 엎드려 구함으로 진짜 영적 원인을 찾게 하시고 그를 통해 다시 시작하고 내 삶의 은혜가 끊어져 멈춰지는 것이 아니라 늘 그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함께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기도하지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셨을 때 때때로 우리가 멈추고 무너지지만 그때 주의 뜻이 무엇인지 온전히 분별하여 나가는 자 되어 일어납니다. 주의 뜻을 알고 주의 뜻대로 반응하며 하시고 그 속에서 아버지 앞에 온전히 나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가 다시 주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삶에서 멈추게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때 그 멈춤으로 원망하고 또 하나님 앞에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진짜 뜻을 찾기 위하여, 진짜 원인을 찾기 위하여 엎드리는 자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그때마다 말씀하여 주시옵고 무엇보다 우리가 은혜가 상실된 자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은혜를 기억하며 그래서 그 은혜가 오늘의 우리의 은혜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믿음의 독자 여러분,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서 때때로 멈추게 하실 때가 있다면 하나님께 묻고 구하고 또 그 은혜를 기억하십시오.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함께 선포하고 삶의 자리로, 기도의 자리로 돌아가지요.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승리하십시오. 함께 기도하지요. 기도하겠습니다.